찬미 예수님, 오늘은 오월 이십구일 부활 제육 주간 수요일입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바오로를 안내하던 이들은 그를 아테네까지 인도하고 나서 자기에게 되도록 빨리 오라고 실라스와 티모테오에게 전하라는 그의 지시를 받고 돌아왔다. 바오로는 아레오파고스 가운데에 서서 말하였다. 아테네 시민 여러분, 내가 보기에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대단한 종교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돌아다니며 여러분의 예배소를 살펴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 새겨진 제단도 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알지도 못하고 숭배하는 그 대상을 내가 여러분에게 선포하려고 합니다. 세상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신 하느님은 하늘과 땅의 주님으로서 사람의 손으로 지은 신전에는 살지 않으십니다. 또 무엇이 부족하기라도 한 것처럼 사람들의 손으로 섬김을 받지도 않으십니다. 하느님은 오히려 모든 이에게 생명과 숨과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께서는 또 한 사람에게서 온 온 인류를 만드시어 온 땅 위에 살게 하시고 일정한 절기와 거주지의 경계를 정하셨습니다. 이는 사람들이 하느님을 찾게 하려는 것입니다. 더듬거리다가 그분을 찾아낼 수도 있습니다. 사실 그분께서는 우리 각자에게서 멀리 떨어져 계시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시인 가운데 몇 사람이 우리도 그분의 자녀다 하고 말하였듯이 우리는 그분 안에서 살고 움직이며 존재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이므로 인간의 예술과 상상으로 빚어 만든 금상이나 은상이나 석상을 신과 같다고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느님께서 무지의 시대에는 그냥 보아 넘겨주셨지만 이제는 어디에 있든 모두 회개해야 한다고 사람들에게 명령하십니다. 그분께서 당신이 정하신 한 사람을 통하여 세상을 의롭게 심판하실 날을 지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리시어 그것을 모든 사람에게 증명해 주셨습니다.
죽은 이들의 부활에 관하여 듣고서 어떤 이들은 비웃고 어떤 이들은 그 점에 관해서는 다음에 다시 듣겠소 하고 말하였다. 이렇게 하여 바오로는 그들이 모인 곳에서 나왔다. 그때에 몇몇 사람이 바오로 편에 가담하여 믿게 되었다. 그들 가운데에는 아레오파고스 의회 의원인 디오니시오가 있고 다마리스라는 여자와 그 밖에 다른 사람들도 있었다. 그 뒤에 바오로는 아테네를 떠나 코린토로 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이 아직도 많지만 너희가 지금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한다. 그러나 그분 곧 진리의 영께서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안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 그분께서는 스스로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들으시는 것만 이야기하시며 또 앞으로 올 일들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그분께서 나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나에게서 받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 가지고 계신 것은 모두 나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나에게서 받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라고 내가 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아이는 처음에 어머니와 오랜 시간을 지내기에 아버지가 자신을 위하여 얼마나 고생하는지 잘 모릅니다. 이때 어머니는 중간에서 자녀에게 아버지를 알려줌으로써 자녀가 아버지를 존경하게 합니다. 이렇게 아내는 자녀 앞에서 남편을 영광스럽게 합니다. 남편은 그런 아내를 사랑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가지고 계신 것은 모두 나의 것이다 라고 하시며 아버지께서 당신에게 모든 것을 내어두, 내어주셨다고 하십니다. 아드님께서는 아버지에게서 모든 것을 받아 교회에 주십니다.
교회는 또한 그 받은 모든 것을 자녀들인 신자들에게 베풉니다. 이 받은 것을 자녀들에게 내어줌이 신부로서 신랑을 영광스럽게 하는 가장 완전한 방법입니다. 이와 같이 일이 그리스도와 성령 사이에서도 일어납니다. 새로 태어나는 교회는 아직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그 피 흘리심의 의미를 온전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이 아직도 많지만 너희가 지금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한다 라고 하셨습니다. 대신 당신께서 보내실 성령께서 오시면 당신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게 하시라고 하십니다. 자녀 앞에서 아내가 하는 역할을 교회 앞에서 성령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역할을 교회와 세상 사이에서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직 교회의 가르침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신자들은 교회로부터 배운 지식과 받은 은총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줌으로써 교회를 드러내고 하느님을 영광스럽게 합니다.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이도 교회의 사랑을 받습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 오, 오늘은 벌써 오월 이십구일, 오월이 거의 끝나가고 있는데요. 오늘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따뜻한 햇빛과 또 싱그러운 자연이 생명을 살아갈 수, 생명을 키우고 계속, 어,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걸 베풀어 주신 우리 주님께 먼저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하루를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오늘 묵상에서 자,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가 교회에, 어, 교회의 사랑을 받는 이다 라고 하셨죠? 여러분도 오늘 하루, 아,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어, 어떤 큰 것이 아니라 작은 거 하나라도 나로 인해서 복음이 선포될 수 있다면 정말 훌륭한 사도가 되는 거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음, 아직, 어, 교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카톨릭에서 다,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나의 교리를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제 본당에서 교리 새로 시작되는 반에 수업을 받게 되었다고 전에 말씀을 드렸죠. 자, 거기서 두 번째 수업까지 받았는데요.
첫 번째 수업은 어, 처음이기 때문에 어떻게 교리를 받게 되었는지 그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었고, 어, 간단하게 가장 중요한 성호경 긋는 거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물론 어, 신자들은 하루에도 굉장히 많이 성호경을 그을 거예요. 성호경은 기도를 시작하기 전에 전과 후, 어떠한 공동체의 모임이 있을 때 또 전과 후, 미사 전과 후 많이 어, 굉장히 많이 하는 기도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 정확하게는 잘 모른다, 옆에서 그냥 따라는 했다 라는 분도 계실 거고, 정확한 어, 교리를 받으시고 그대로 실천하시는 분도 있고, 아직 어, 신자가 아니신 분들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어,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성호경은 큰 성호와 작은 성호가 있는데, 큰 성호는 자, 오른손은 이렇게 모두 모아주시고요. 왼손은 가지런히 가슴 밑에 공손하게 이렇게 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은 손으로 이마와 가슴과 왼쪽 오른쪽 양쪽 어깨에 어, 십자를 긋는 방법인데요. 자, 모은 손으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더 자세한 어, 성호경에 관한 제가 영상을 삼월 이십칠일 날짜에 올린 게 있어요. 그 날짜 어, 검색하셔가지고 다시 확인하셔서 한 번 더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작은 성호는 자, 이렇게 주고 최고 <laughs> 이 표시로 엄지손으로 이마와 입과 가슴에 작은 십자성호를 같은 방법으로 그으시면 됩니다. 성부와 성부와 이거 아니죠? <laughs> 십자성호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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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으시면 작은 십자성호가 되는 겁니다. 이 성호경만 긋는 것만 해도 아주 큰 기도라고 할 수 있어요. 가장 기본이 되면서 어, 정말 중요한 이 기도. 자, 쉬는 잠깐 잠깐 해도 성호경만 그으세요. 이것도 주님께 드리는 훌륭한 기도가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또 다른 교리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내일 다시 만날게요.